그랜저 살 돈으로 지구공을요? 네, 믿기 힘드시겠지만 지금 이 차량이 딱 그 케이스입니다. 신차 금액이 무려 팔천육백육십팔만 원이었던 오늘은 단돈 삼천삼백칠십만 원에 대한민국 최고 대형 세단 G90, 게다가 일 인 신조, 무사고, 신차 보증까지 살아있는 완성형 매물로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차량제원 띄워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화면을 정지해 주시거나 캡처 부탁드립니다. 추가 옵션 띄워드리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화면을 캡처하시거나 정지 부탁드립니다. 어떠신가요? 기대되시죠? 그럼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컨디션 체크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와이엠카.
전면 유리 스톤 칩 없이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본네트 또한 돌팀 하나 없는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약간의 사용감만 보여주고 있고요. 헤드램프는 지능형 헤드램프 장착되어 있고요. 흠집 깨짐 없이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어두운 길에서도 라이트가 스스로 밝기를 조절하는 모습입니다. 반대쪽 헤드램프 또한 흠집 깨짐 없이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쪽의 그릴 역시 흠집과 스크래치 느껴지지 않고요. 앞쪽엔 around view 전방 카메라와 반자율주행을 위한 레이더판 장착되어 있습니다. 저희 와이엠카는 투명한 거래를 위해 실번호판 항상 공개하고 있습니다. 범퍼, 범퍼 하단부까지 스크래치 흠집 느낄 수 없습니다. 깔끔하고요. 정중하면서도 정제된 깔끔한 고급미, 이게 바로 G90 전면의 존재감입니다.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겠습니다. 프론트 휀다 깔끔하고요. 사이드 리피터 또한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쪽 휠에는 십팔 인치 알로이 휠 장착되어 있고요. 미세한 주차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는 고급스러운 미쉐린 타이어, 타이어 tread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사이드 미러 흠집 깨짐 없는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래쪽엔 around view 카메라 확인되고 있고요. 앞유리, 뒷유리 흠집 깨짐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 도어 이중접합 차음 유리와 자외선 차단 유리 장착돼 정숙성 보여줄 수 있고요. 앞도어, 뒷도어, 쿼터 라인까지 문콕이나 단차 확인되지 않습니다. 깔끔하고요. 뒤쪽 휠에는 미세한 주차 흠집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네요. 후면부로 넘어가겠습니다. 후면 유리 깔끔하고요. 썬팅 상태 또한 매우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lid, 범퍼 부분까지 흠집이나 까짐 느껴지지 않고요. 리어 램프는 full 엘이디 콤비 리어 램프, 흠집 깨짐 없이 아주 밝게 빛나는 모습입니다. 반대쪽 리어 램프 또한 흠집 깨짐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범퍼, 범퍼 하단부까지 흠집이나 스크래치 느껴지지 않습니다. 이 차량은 후진 가이드 램프가 장착됐기 때문에 보행자의 안전까지 신경 쓴 모습이고요. 후면부 디자인 역시 단정하면서 품격이 넘치는 G90 답습니다. 전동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 있고요. 대형 세단의 적재함 또한 깔끔하고 넓은 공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래쪽을 보시면 까지기 쉬운 가니쉬드 부분도 흠집 까짐 느껴지지 않고요. 위쪽을 열어보시면 수납 공간과 타이어 리페어 키트 마련되어 있습니다. 쿼터 패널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뒤쪽 휠에는 미세한 주차 흠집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뒷유리, 앞유리 마찬가지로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도어, 앞도어, 프론트 휀다 라인까지 문콕이나 단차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사이드 미러 흠집 깨짐 느껴지지 않습니다. 아래쪽엔 around view 카메라 확인되고 있고요. 앞쪽에 사이드 리피터 또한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쪽 휠에는 미세한 주차 흠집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tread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네요. 외관 컨디션 전체적으로 주행거리 대비 깔끔함은 물론이고 대형 플래그십의 끝판왕 고급스러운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이제 실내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열 시트 컨디션 흠집, 스크래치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사용감도 없는 모습입니다. Armrest 열어보시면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이 앞쪽에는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 원이 장착됐기 때문에 통풍 시트는 물론이고 열선 시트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아래쪽을 보시면은 뒷좌석 전동 시트까지 확인되는 모습이고요. 작동 또한 잘 되는 모습입니다. 이쪽을 열어보시면 이 구 컵홀더 확인되는 모습입니다. 그 앞쪽으로는 이 열 에어 벤트와 이쪽을 눌러보시면 십이 볼트 시가잭 듀얼로 마련되어 있고요. 도어 트림 아래쪽엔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장착됐고요. 열네 개의 스피커와 퀀텀 로직 서라운드로 차원이 다른 음향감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 앞쪽으로는 walk-in 시트 장착되는데요. 작동 또한 이음 없이 잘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일 열 대시보드와 센터페시아의 컨디션 매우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Ambient move lamp가 장착돼 고급스러움까지 올려드리는 모습입니다. 운전석 시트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흠집, 까짐 느껴지지 않고요. 사용감만 약간 느껴지고 있습니다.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왼편으로는 후측방 감지 센서와 차선 이탈 방지 장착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전동 트렁크 버튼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버튼 확인되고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흠집, 까짐 없고 사용감마저 없는 모습 보이고요. 전동 시트뿐만 아니라 메모리 시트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손이 직접 닿는 부분인데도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전동 핸들 장착됐는데 작동 또한 잘 되는 모습입니다. 오른편에는 smart cruise control을 위한 버튼류들 확인되고 있고요. 계기판은 칠 인치 슈퍼비전 클러스터 장착되어 있고요. 정확한 실주행거리 십일만 육천칠백육십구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후측방 모니터 작동 한번 해볼게요. 좌측, 우측 깔끔한 화질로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계기판 위쪽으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있어 운전자의 주행 집중력 유지 도와주는 모습이고요. 위쪽엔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흠집 깨짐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 앞으로 삽입하셔서 이용하시면 되고요. 십이 점 삼 인치 panoramic full touch 디스플레이 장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볼게요. Around view 깔끔한 화질로 보여지는 모습이고요. 핸들을 돌리면 가이드라인까지 따라오는 모습입니다. 제네시스의 아날로그 시계 아주 고급스러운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 아래쪽에 버튼류들 또한 까짐없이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공조 버튼까지 깔끔하게 잘 작동되는 모습이고요. 전자식 기어봉 깔끔하고 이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왼편으로는 다양한 버튼류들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오른쪽을 열어보시면 스마트폰 무선 충전 단자와 유에스비 포트 발견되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디아이에스 상태 깔끔하고요. 앞좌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잘 작동되는 모습입니다. 열선 핸들까지 잘 작동되는 모습이고요. 후석 전동 커튼까지 버튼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 옆쪽으로는 이 구 컵홀더와 스마트키는 총 두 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G 구십은 다양한 주행 보조 또한 충돌 방지까지 다양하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밖으로 나가서 정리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와이엠카.
이 차량의 등록증과 성능기록부 보여드리겠습니다. 등록증 저희 와이엠카는 백 퍼센트 자사 매물 취급하고 있고요. 성능기록부, 성능기록부를 보면 아시겠지만 운전석 프론트 휀다 교환 있고요. 특기사항을 보시면 조수석 쿼터판의 미세 판금과 후드 교정이 있다는 점검자의 의견이 있습니다. 저희 와이엠카는 언제나 정확한 성능 고지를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식 G 구십 에이더블유디 삼 점 팔 럭셔리 보증은 모두 남아있고요. 용도 이력 없고 미세누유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신차 금액 팔천육백육십팔만 원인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삼천삼백칠십만 원이었습니다. 썩어도 준치라는 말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 팔천만 원짜리 G 구십의 감성, 품격과 존재감, 이제는 그랜저 살 돈으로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보신 영상 구매 의사 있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화면 상단의 번호로 언제든 연락주세요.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와이엠카 이재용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